우체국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뭔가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뉴발란스 한조가 왔습니다. 이야, 기대됩니다. 어, 이 카렌다도, 탁상 카렌다도 있고요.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한조, 와, 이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스럽네. 아, 요거는, 아, 요게 오리지널 한조 케이스네요. 한번 볼까요? 와우. 이야, 신발 멋집니다. 한조. 볼까요? 음, 일단은 제가 이걸 내일 당장 신어 보겠습니다. 뭐 모레 시합이 있으니까 내일 이거로 점검 겸 내일 영상으로도 담아 보겠습니다. 얘는 돌기가 뭐 굉장히 날카롭지 않습니다. 어, 이 그 회전 부분, 이 날개 얘들은 굉장히 고무, 고무, 물론 강화가 고무겠죠. 신발이 전반적으로 가볍고 첫눈에 굉장히 만족스럽게 느껴집니다. 첫눈에. 오히려 제가 선호하는 브랜드인 미즈노보다도 그 첫 느낌에 딱 이렇게 필이 오잖아요. 딱 잡았을 때 첫 느낌에, 아, 예, 미즈노 뭐 엠페로보다 오히려 느낌은 더 좋습니다. 신어봐야 알죠. 내일 제가 이거 신고 그 페이스주, 그 다음에 모레 시합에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이백칠십 밀리미터고요. 요거는 지금 무게가 백팔십사, 백팔십사 그램, 무게는 좀 적게 나가는 편입니다. 와이드, 와이드, 동양인한테는 와이드가 맞겠죠. 일단은 신어봤는데, 어, 감싸는 느낌이 좋습니다. 저는 이 신발끈을 지금 공장에서 나온 형태로는 묶지 않습니다. 얘가, 얘가, 지금 얘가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. 저는 얘가 밑으로, 그러니까 발을 좀 더 감싸주도록 신발끈부터, 저는 신발을 구입하면 신발끈부터 새로 매는데 신발끈을 새로 풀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끈을 다 풀었습니다. 신발끈을 다시 묶을게요. 어, 한번 보세요. 신-, 푼 상태에서 신발을 갖다가 더 정확하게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조 안에는 이렇게 한조, 어, 깔창은 뜯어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깔창은 제가 하, 깔창 안에 갈 말 많습니다. 제가 미즈노 엠페러 신고 깔창이 자꾸 나와갖고 깔창 때문에 고생을 고생을 지금 그 교토 마라톤에서 신은 깔창은 아, 떨어지네. 어, 교토 마라톤에서 신은 깔창은 제가 본드를 칠해갖고 벗겨지지 않는데, 얘도 깔창은 벗겨지는데, 어, 그냥 뭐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시 매겠습니다. 아까는 신발끈이 위에 올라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밑으로, 저는 요 밑으로 들어가도록 신발끈을 매번 새로 고칩니다. 그러면 피부에 좀 더 뭐 압박은 하더라도 그러니까 피팅감, 착화감을 좀 더 제대로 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또 이렇게 올립니다. 이렇게 교차시켜 나갑니다. 이렇게. 어, 신발을 넣어 보니까 발볼이 좀 넓은 느낌입니다. 뭐 핏이 딱 맞진 않아요. 투이니까 조금 넓은 느낌. 그리고 신발끈은 한 번 더 최대한 요 구멍까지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집에서 신었지만 발볼은 조금 저한테는 넓은 느낌입니다. 음, 그렇다면 방법이 있죠. 양말을 지금 제가 굉장히 가벼운 거 신었거든요. 양말을 메리노 울 약간 두터운 느낌의 양말을 신으면 맞을 것 같습니다. 뭐 시합에서는 발에 꽉 맞아 갖고 달리면서 찌내리고 고통받는 것보다는 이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한조의 가격을 보니까 어, 가격이 십사만 구천 원이네요. 십사만 구천 원이면 다른 회사들 어, 레이싱화하고 비교하면 뭐 반값일 수도 있고 뭐 한 십만 원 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느낌은 괜찮은데 내일 한번 뛰어봐야겠습니다.